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오늘은 부활절 아침에 날씨도 워낙 좋고 또 저 또한 또 요즘 생각이 많아지게 하는 또 시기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레스토랑에서 스프를 주문했는데 스프가 안 나온 거야. 그럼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영어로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예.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이거 설명하면 머리 아파. 예. 자, 아무튼 오늘 부활절 아침에 이제 여러 가지 4월 지금 오늘이 이제 4일인데 참 지난달부로 지금 이제 뉴질랜드의 모기지 홀리데이가 지금 다 끝났습니다. 종료가 되고 지금 이번 달부터는 이제 모기지 홀리데이가 다시 이제 재고정을 해서 뭐 어떤 직장을 잃었던 사람들 중에서 모기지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이 이유를 대가지고 코로나 이후에 모기지를 안 내도 되는 그런 시기가 전달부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볼 때 실물 경기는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는데 집값만 올라가는 그런 아이러니한 현상이 있는데요. 뭐 간혹 어떤 분들은 오를 때가 돼서 오른 것이다, 아니면 또 이제 많이 유입이 있어서 또 올라가는 것이다도 얘기하지만, 저는 제가 볼 땐 그래요. 그 키위들이 백한다 그러죠. 그 백하는 사람들은 자리 못 잡은 사람, 외국에서 그 자리를 잡고 이런 코로나에 들어온다? 외국 자리 잡은 사람들은 들어오기 쉽지 않습니다. 집이 다 있고 뭐 벌어먹을 게 잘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들어온다? 이거는 좀 뭐랄까 자리를 못 잡은 사람들 위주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와서 저는 집값을 올려놨다고 조금은 있겠죠. 없잖아 있겠지만 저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유동성, 양적 완화를 하면 유동성 자금이 몰려서 그게 집으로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올라가는 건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저 이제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이제 거품이 꺼질 거다. 이자율이 상승하고 현재 이제 그러니까 지난달까지 내가 힘들면 모기지 안 냈어도 돼서 그러니까 굳이 내가 그걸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공짜로 집을 사는데 뭐하러 내냐. 공짜는 아니지. 비록 이제 나중에 재고정하면서 벌금이고 다 톱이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살면서 집을 안 내놓게 되는 거죠. 제 생각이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집이 좀 나오지 않고 그 사람들이 이제 왜냐면 둘이서 예를 300, 300만 원씩 두 명을 600만 원 버는 금액에서 300을 200에 300을 모기지로 내고 나머지 300 가지고 생활을 했었는데 하나가 로스트 잡을 하고 300이 있고 모기지 안 낸다면 삶이 똑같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모기지 홀리데이 끝나면 이제 생각을 많이 할 거라 이거죠. 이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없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지금부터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기가 온다는 거죠. 근데 뭐 또 뭐 반문하신 분도 있을 거야. 그게 뭐 다가 아닐 수도 있다. 뭐 새로운, 그러니까 좀 모르겠어요. 이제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또 그리고 자꾸 규제가 생기고 5년, 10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규제 생기니까 또 땅도 없대요. 그 오클랜드 같은 데는. 그러다 보니까 외곽으로 퍼지면서 또 개발해서 이제 시행사들이 띄우는 것도 있지 또. 그래서 괜히 뭐 군중심리가 막 올라가야 되는, 우리도 올라가야 되지 않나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이런 것들이 좀 이제 하나의 뭐랄까 좀 그 뭐 제가 이런 얘기도 반면 이제 제 생각이니까 버블이 꺼지기 전에 현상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지금 실업률 이렇게 높아지고 실물 경기는 지금 개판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 비즈니스 건물들도 임대 안 나가는데 값은 싸게 놓지 않아. 왜냐면 아직까지는 버틸만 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있는 거고, 집들도 이제부터 시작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뭐 목에 칼이 들어온 거 아니거든. 여러 가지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생각에 중반 이후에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 한국이나 여러 나라에서 지금 이미 터지고 있죠. 이자율도 이제 올라간다 하는데 그것도 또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 연준에서 쉽게 올리지 못할 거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여러 가지 다 이제 이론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켜봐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뉴질랜드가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호주도 올라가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막판이 아닐까라는 조심스럽게 생각하지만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얘기 드린 거는 이제 부동산에 대한 뭐 정확한 판단이라기보다 저는 제 생각을 또 이제 보면서 생각하는 거고, 또 이제 제가 한번 제 의견을 또 말씀드리면은 또 뉴질랜드 제 또 유튜브를 현지 교민들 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랑 또 대화할 수 있는, 게시판에 대화할 수 있는 또 여건도 되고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모든 제가 이제 아는 사람 물어봤더니 이제 도매 쪽, 식품 도매 쪽에서 물어봤더니 이제 전반적으로 다 줄고 있다. 주문 양들이. 그러니까 이런 게 뭐를 나타내는지 모르겠지만은 알지만 일단 제가 왜냐면 겁이 나서 그래. 좀 막 달까봐. 그러니까 제 생각을 얘기하는 제 생각. 자기 생각 틀리신 분들은 달면 돼요. 그래서 지금 서로 서로 토의한 거지. 뭐 내가 다 맞다 이거 아니니까 전 제 생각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는 제 생각에 아직도 중반 이후나 올해 말로 가면 갈수록 이제 집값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지금도 뭐 부동산협회에서는 뭐 몇 년 내로 더블 올라간다 하지만 또 뭐 웨스트팩 트러스트인가에서 나온 거는 뭐 15%도 하향할 수 있다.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 모르는 거야. 근데 이게 경기라는 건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다 결과가 나봐야 되고 진짜 부딪혀야 되고, 지금까지 지금 우리가 불경기에 대한 거는 지금까지 없었던 그런 뭐랄까 코로나로 인한 이런 불경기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었죠. 지금까지 다 불경기, 경제적인 이런 현상에서 불경기가 가고 대공황이 왔었지. 이게 뭐 어떻게 이런 병으로 인해서, 근데 징조는 있었지만 코로나가 부스터를 더 붙여준 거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제 생각은 아직도 똑같아요. 중반 이후에는 좀 부동산 값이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이대로 올라가면은 키위들이나 젊은 친구들, 키위 젊은, 그러니까 뉴질랜드에 사는 젊은 친구들 희망이 없습니다. 월급은, 그러니까 지금 돈 연락에 풀어 양적 완화 해놓고 최저임금 올려준 거 아니야. 근데 일반적인 키위 애들도 하는 얘기가 최저임금 올리면 푸드 값이 올라간다. 물가가 오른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다 올라가겠지만 물가가 올라가면 자연적으로 집값도 따로 올라갈 거다라는 얘기도 있지만 저는 이번에는 좀 틀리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키위들이 집을 막 사는 것도 지금 좀 주춤하다고 합니다. 투자용 집들이. 근데 그 사람들이 집 사는 것도 이해는 해요. 왜냐면 화폐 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집에 대한 값은 계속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도 있지만 길게 보면 볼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길게 보면 막 이게 짧게 보면 막 이런 상황에서 길게 보면 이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 짧은 턴 보면 막 이게 크거든. 그러니까 이 점에서 잡아야 된다는 거지. 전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뭐 10년, 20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공부를 좀 하고 좀 열심히 봐야 된다. 지금 저도 계속 보고 있지만 솔직히 잘 모릅니다. 하여튼 이게 진짜 이거 알면 뭐 신이지. 하지만 계속 공부하고 정보를 교환하고 해야 된다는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뉴질랜드 뭐 집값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이렇단 얘기고, 뭐 또 여러 가지 의견도 있으시면 또 계속 나누시면 좋고요. 현지에 있는 분들 막 지방에 계신 분들 많이 연락이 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렇으면 저기 있으면 연락이 오는데 좋은 선택일지 아닐지는 뭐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는 지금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좀 계속 지켜봐라. 중반 이후에 좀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생각이니까 또 투자하신 어떤 분이 또 댓글 달아서 뭐 보고 있다가 자기 뭐 난리 났다는데 저는 항상 중반 이후로 중반 이후에 하반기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들으시고 얘기를 <laughs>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뉴질랜드에 대한 빠른 소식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아무튼 제가 그리고 이번 이제 4월 1일부터 최저임금이 올라갑니다. 20불로 예, 올라가니까 참고해 주시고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